안녕하세요. 저는 두 번째 이혼을 하게 된 50대 남성입니다. 정말 살다가 이런 일이 저 말고도 있을까 싶은 마음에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되었습니다. 우선 제 첫 번째 결혼에 대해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정확한 제 직업은 남들이 알아볼 수 있을까 염려가 되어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순 없습니다만 남들보다 좀 더 여유롭게 살 수 있을 정도로 돈을 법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여유로운 생활이 가능했던 것은 아닙니다. 제 첫 번째 아내와는 속도 위반으로 결혼을 했습니다. 20대 초반에 아이를 가지게 되었거든요. 어린 나이였지만 제 핏줄을 외면할 수가 없어 책임지겠다 하고 식을 올렸죠. 그 시절 임신한 아내와 아이를 위해 정말 할 수 있는 일들은 닥치는 대로 하기 시작했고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미친 듯이 일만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렇게 일을 해도 돈은 쉽사리 모이지가 않았어요. 임신부터 출산까지 제대로 된 직장 없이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일이 정말 어렵더군요. 신생아 밑으로도 돈이 어찌나 들어가는지. 아이를 지우라는 양가 부모님들의 등쌀 때문에 야반도주를 감행해 겨우 결혼을 했던 거였기 때문에 부모님께 도움을 기대할 수도 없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양가의 등쌀에 내 등이 다 터지겠구나. 이대로라면 정말 생이별을 하겠다 싶어 연락도 못 드렸죠. 하지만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결국 결혼생활 10년 만에 첫 번째 아내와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혼 사유는 성격 차이였어요. 아내는 육아를 너무 힘들어했습니다. 아이를 기르는 것은 자신이 생각하고 예상했던 그런 것과는 정말 많이 달랐다고요. 너무 힘들고 지친다고. 아내는 아이 출산 이후 몸도 안 좋아졌고 설상가상으로 산후 우울증도 겪게 되어서 참 힘들어했어요. 그 모습에 저는 아내를 살살 달래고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아내는 어느 날 제게 이혼을 요구했어요. 협의 이혼을 하고 각자 살자고. 딸아이도 제게 기르라고 말이에요. 처음엔 당연히 잡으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결연하고 굳게 다짐한 듯한 아내의 표정을 보니 차마 잡을 수도 없겠더군요. 그래서 협의 이혼서에 도장을 찍었고 우린 그렇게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저와 협의 이혼을 하던 날 법원 앞에서 아내가 제게 그러더군요. 여보, 당신은 정말 좋은 남편이었어. 하지만 너무 지쳤어. 이제 아이에게 얽매이는 것도 싫고 집에서 당신만 오매불망 기다리는 것도 지쳐. 나는 한 가정의 엄마이지 아내로서 삶을 살아가고 싶지 않아. 그저 여자로서 나 개인의 인생을 살고 싶어. 이렇게 이혼하게 돼서 너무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고 이혼해줘서 너무 고마워. 앞으로 다시 볼 일은 없을 거야. 아이도 당신이 기르게 될 건데 내가 찾진 않을 것 같아. 비정한 엄마로 욕을 해도 할 말이 없어. 대신 성인이 될 때까지 양육비는 꼬박꼬박 보낼게. 하지만 당신도 그것만으로 만족해줘. 정말 미안해. 잘 살길 바래. 우리 나이는 그때 겨우 30대 초반이었고 아이도 겨우 10살 먹은 어린아이였어요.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언젠가부터 느꼈던 것 같습니다. 제 첫 번째 아내는 보기 드물 정도로 진취적이고 독립적인 여성이었는데 아이를 맡길 곳이 없어 전업주부로 전향해 집에서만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에 싫증과 지긋지긋함을 느끼고 있었다는 사실과 배 아파 낳은 딸 아이에게 모성애가 많이 없단 사실을요. 그리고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우리의 사는 꼴도 마음에 차지 않았겠죠. 결국 그렇게 첫 결혼은 파경에 이르렀어요. 아이의 양육권은 돈을 벌던 제 쪽으로 가져오게 되었죠. 그때부터 아이는 아침 일찍 일어나 학교를 가야 했고 수업이 끝난 이후에도 방과 후 학습으로 저녁까지 학교에 있어야 했죠. 밤늦게 집으로 돌아와 아이를 씻기고 재우면 다시 아침이 되었고 그 생활을 반복했어요. 당연히 혼자 사는 남자가 이제껏 돈 버느라 육아도 제대로 도와주지 못했으니 아이의 꼴은 점점 꼬질꼬질해졌죠. 그런 쳇바퀴 같은 하루를 지내다가 그날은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이렇게 아이를 길러선 안 되겠단 그런 생각이요. 그때부터 모은 돈으로 작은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정말 맨땅에 헤딩하는 심정으로 말입니다. 아이에게 엄마의 빈자리까지 채워줘야 했던 저는 정말 아둥바둥했어요. 아이를 재우고 난 뒤에도 틈틈이 컴퓨터로 일을 했어요.
제 정성이 하늘에 닿은 것인지 제 운이 남들보다 좋은 것인지 사업은 술술 풀렸고 제 사정은 점점 나아졌어요. 처음엔 한 명, 두 명 정도만 모집해 일을 했던 작은 사업체는 지금 중소기업 수준으로 성장했습니다. 딸아이의 육아도 하다 보니 늘더군요. 딸아이는 어느덧 고등학생이 되었어요. 철이 많이 들었죠. 아침에 제 밥을 차려주기도 하고 점심 도시락도 싸주기도 하고 자긴 괜찮으니 여자친구도 만들라고 하고 뭐 그러더군요. 네 집 딸인지 몰라도 참 잘 키웠다 싶어 내심 뿌듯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딸아이의 응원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이 양육과 사업 성장에만 빠져 살아서 그런지 여자친구는 잘 생기지 않았어요. 시간이 흘렀고 저는 어느새 40대 후반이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사업적으로 여유가 넘치고 하나뿐인 딸아이도 성인이 된 지 오래되고 자기 할 일 스스로 찾아야 할 정도로 키웠더니 제게 많은 여유가 주어지더라고요. 그제서야 저도 취미생활을 하고 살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저는 골프를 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혼자 치거나 친구들과 치거나 이러면서 다니기 시작했는데 어느새 정신을 차려보니 그렇게 골프 동호회가 하나 만들어졌더군요. 그렇게 지금 두 번째 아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사실 지금 아내와의 관계는 참 조심스러웠습니다. 저보다 10살 어린 여자였는데 제가 딸아이를 빨리 가졌기 때문에 딸아이와 고작 13살 정도만 차이가 났기 때문입니다. 저보다 어린 나이지만 생각도 깊고 어른스럽고 예쁜 얼굴을 가진 두 번째 아내를 전 너무 사랑했습니다. 딸아이에게 소개하던 날, 딸아이는 제 생각 외로 저와 제 여자친구였던 아내를 축복해주더군요. 그날 딸이 아내에게 그러더라고요. 사실 당장은 어머니라고 불러드릴 수는 없습니다. 아무래도 제게 아직 어색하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더 살갑게 대하도록 노력할게요. 그때까지 잘 부탁드려요. 저희 아빠랑 행복하게 사시길 바랄게요. 아빠 축하해요. 해맑게 웃으며 제 사랑을 응원해주는 제 딸아이에게 얼마나 큰 감사함을 느꼈는지 모릅니다. 두 눈이 시큰한 것이 꼭 눈물을 쏟을 것 같았죠. 그렇게 전 두 번째 결혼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그로부터 5년이 지났고 현재는 이혼한 이후입니다. 이제부터 그 기막힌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51살이 되던 올해 딸아이는 28살이 되었어요. 그리곤 제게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생겼다며 한 남자를 데려왔죠. 딸아이가 연애를 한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벌써 제 품을 떠나간다 생각하니 너무 씁쓸하고 섭섭하더군요. 결혼에 대해 제가 회의적인 반응을 보내자 딸아이는 오히려 신혼집도 근처에 구해서 자주 올 거니 유난이라며 깔깔 웃어댔어요. 딸아이가 데려온 예비사위는 딸아이보다 5살 연상의 남자여서 33살이었죠. 그래도 지금 저와 아내의 상황은 조금 특수하잖아요? 33살의 사위와 41의 장모님이란 관계가 쌍방으로 부담스러울 법도 한데도 잘 지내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노력해주는 아내의 모습이 어찌나 사랑스러웠는지 모릅니다. 양가 상견례도 마쳤고 성공적으로 끝이 났습니다. 저희 가정에 색안경을 쓰셔도 할 말이 없었는데 사돈댁에서도 아이를 너무 바르고 곱게 키우셨다며 칭찬해 주셨고 서로 오가는 덕담 속에 결혼식에 대한 문제 또한 순조롭게 해결이 되었어요. 하나뿐인 딸 아이가 가는 시집이라 저는 정말 과할 정도로 모든 것들을 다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성공적으로 결혼을 위한 단계를 차근차근 밟아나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아주 잠깐이었어요. 제가 정말 기가 막힌 일을 겪게 되었거든요. 그날은 딸아이의 혼수를 사기 위해 백화점에 있었던 날이었습니다. 딸아이에게 전화가 오더군요. 저는 기쁜 마음으로 전화를 받았어요. 딸, 지금 아빠가 어디에 있는 줄 알아? <laughs> 아빠, 나 어떡해? 나 어쩌면 좋냐고. <laughs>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고 저는 딸아이에게 무슨 일이냐고, 왜 우냐고 추궁하기 시작했습니다. 딸아이의 설명은 제가 뒷목 잡기에 아주 적절했습니다. 그날 딸아이는 회사에 반차를 내고 집에 아주 아주 일찍 들어왔답니다. 저와 아내를 놀래켜주기 위해서요. 결혼하기 전에 저와 아내와 함께 시간을 많이 보내고 싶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문을 열고 들어가니 현관에 아주 익숙한 남자의 신발이 보였고 딸아이는 생각했습니다.
뭐야? 헐, 우리 자기도 우리 부모님한테 깜짝 효도하러 왔나봐. 라고 말이에요. 신이 난 딸은 헐레벌떡 뛰어들어가 아주 충격적이고 역겨운 상황을 목격하게 되고 말았습니다. 딸아이와 눈을 마주치고 식겁한 새엄마의 외침과 다급히 붙잡는 예비신랑에 부리치고 그 길로 집을 나와 제게 전화를 걸었던 거였죠. 저는 혈압이 오르는 듯한 느낌이었고 그 길로 차를 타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딸아이에게도 집으로 오라고 했죠. 자기들도 찔리는 구석이 많았던 것인지 이미 자리를 뜨고 없더군요. 연락을 해도 둘 다 받질 않았고 말이죠. 안방에 남겨진 흔적을 보니 아마 제 딸아이에게 들키자마자 제가 집으로 부랴부랴 돌아올 거라고 예상했는지 아주 간단한 짐을 싸서 나간 모양으로 보였어요. 그리고 며칠 지나니 둘이서 손을 꼭 잡고 집으로 돌아왔더군요. 그 꼴을 보는 저와 딸의 속은 뒤집어지는 줄 알았는데 말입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뭐냐면 제 아내가 임신을 했다고 합니다. 41의 나이에 말입니다. 그런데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니 저와 예비사위 둘 중 한 명이 아이의 아버지라고 하더군요. 그 과정들 속에 얼마나 아내가 뻔뻔하던지 어이가 얼마나 없었는지 아마 그 누구도 저를 이해하지 못할 것 같아요. 전 예비사위였던 그놈의 얼굴을 빤히 쳐다봤습니다. 제 얼굴과 딸아이의 얼굴도 제대로 못 쳐다보는 인간이 무슨 배짱으로 저딴 행실을 한 것인지 기가 막혔어요. 당당한 표정으로 어깨를 펴고 아내의 얼굴을 보고 있자니 저게 악마인지 사람인지 분간이 안 되더군요. 딸아이는 옆에서 눈물만 뚝뚝 흘리고요. 전 예비사위에게 말했어요. 이 결혼 없던 일로 할 거네. 자네 부모님 쪽에도 내가 말을 할 거고 자네한테 손해배상 청구도 하겠네. 자네 이럴 거면 우리 딸과 결혼을 왜 하려고 한 건가? 어? 우리 딸이 우스웠나? 결혼식이고 여행이고 나발이고 모든 위약금 다 자네가 부담하는 건 아주 당연하고 곧 소장도 날아갈 테니 준비하고 있길 바라네. 그리고 저 여자도 함께 데리고 당장 우리 집에서 나가게. 꼴도 보기 싫으니까. 제 말에 아내는 눈이 휘둥그레지더니 당신 소장이라뇨? 그게 무슨 말이에요? 라고 소리쳤어요. 전 그놈을 쳐다보며 말했어요.
예비 장모랑 아무리 8살밖에 나이 차이가 나지 않는다곤 하지만 적당한 선이란 게 있는 법이야. 니들이 뭘 잘했다고 지금 우리 앞에서 큰 소리를 내? 당장 내 집에서 안 나가? 당신도 뭐? 임신? 하, 그래. 애를 낳든 지고 볶고 살든 당신 마음대로 해. 내일 당장 법원 가서 이혼 소송 소장 날릴 거고 니놈한테도 상간자 소송 날릴 테니까 위자료도 알아서 각각 준비하고. 어디 인간 같지도 않은 짓거리를 하고 다닌 주제에 사람 흉내를 내려들어. 제 불같은 호통에 아내와 예비사위는 넋이 나간 채로 저희 집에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이 빠져나간 거실에 저와 딸만 남았고 저희 둘 사이엔 적막이 흐르기 시작했어요. 수빈아, 내가 미안하다. 내가 널 볼 면목이 없다. 다 나 때문이야. 다 내 죄야. 내가 저 사람을 만나지만 않았으면. 모든 것이 내 죄니까 널 탓하지 말고 날 탓하렴. 정말 미안하다, 수빈아. 수빈이는 제 말에 아무런 대꾸를 하지 않고 그저 눈물만 뚝뚝 흘렸고 전 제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엉엉 소리라도 내면서 우는 것도 아니고 끄끄거리며 애써 울음을 삼키는 모습에 전 눈이 뒤집혔습니다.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고 다음 날이 되자마자 사돈댁이 될 뻔했던 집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수화음이 몇 번 울리기도 전에 받는 걸 보니 제 전화를 기다렸나 보더군요. 전 전화를 붙잡고 크게 호통을 쳤습니다. 그쪽 집안도 저희 집안과 다를 바 없이 아주 한바탕 뒤집어졌나 보더라고요. 제 아내가 그 와중에도 정말 골 때리는 건 상견례할 때 서로 사돈한 지 얼마나 됐다고 남자 집을 쪼르르 따라가 아드님의 아이를 임신한 것 같습니다, 어머님 이라고 하며 눌러 앉았다고 하더군요. 당연히 그놈 어머니는 뒷목 잡고 쓰러지고 그놈 아버지와 제가 전화를 겨우 하게 된 것이죠. 저보고 아들 자식 잘못 키워 죄송하다고 사과를 들으니 다 부질없게 느껴지더라고요.
빈말이라도 알겠다는 대답은 안 나옵니다. 다 됐고 저는 법적으로 대응할 겁니다. 약혼 파탄의 원인이 그쪽 아드님이니까 딸아이 이름으로 약혼 파탄 위자료 청구와 예식장, 신혼집, 가계약 등 위약금도 청구할 예정이고 제 이름으로 상간자 소송도 할 계획입니다. 이미 벌어진 일인데 설마 저와 제 딸아이에게 용서하라는 염치 없는 말은 하지 않으실 거라 생각하고 그대로 고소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저와 제 딸에게 개인적으로 연락하려고도 하지 마세요. 그것 또한 법적으로 처리할 겁니다. 아시겠어요? 당연히 제가 전화 끄는 이후 그놈과 제 아내를 포함한 그쪽 집안 사람들로부터 저와 제 딸아이 휴대폰으로 연락이 미친 듯이 왔고 그 모든 것을 다 법적으로 대응했습니다. 그 사이 그 집안 사람들은 제가 안 되니 제 딸아이한테 회유해보려고 연락을 해오던데 집안 사람들 전체가 양심이란 것이 존재하지 않는 집안인 것 같더군요. 물론 그 연락들도 제가 다 처리했습니다. 결국 그놈은 제가 상간자 위자료로 2천만 원, 제 딸아이에게 약혼 파탄의 위자료 2천만 원을 지급하라는 판결이 나왔고 결혼식 비용에 들어갔던 모든 비용을 저희에게 반환해야 했으며 위약금 또한 본인이 부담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몇 천은 좋게 깨졌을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거기에 그치지 않고 저도 이혼을 강행했습니다. 아내는 아주 뻔뻔스럽게도 재산 분할을 요청했지만 혼인기간도 짧고 결혼 생활에 충실히 임하지 않았으며 재산 기여도 또한 떨어졌고 아내의 외도가 혼인 파탄을 제공한 이유가 되었기 때문에 재산 분할 또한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세상에 괘씸죄가 존재해서 형을 살아야 한다면 제 아내였던 그 여자는 아마 무기징역일 것입니다. 결국 아내는 빈털터리로 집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제게 위자료 3천만 원을 지급하란 판결과 함께 전 이혼 소송 또한 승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작 위자료 몇 천을 받는다고 저와 제 딸아이의 마음이 풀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그 돈을 갚기 위해 아등바등 살 그들의 미래가 저와 제 딸아이에게 조금의 위안은 되는 것 같습니다. 저와 딸아이는 관계 회복에 성공했습니다. 그날 그렇게 대화를 했던 이후 어색하고 서먹한 공기가 저와 딸아이 사이에서 흘렀으나 딸아이가 하루는 제게 그러더라고요.
아빠, 나한테 미안해하지 마. 그냥 내가 선택했던 남자가, 아빠가 선택했던 여자가 두 사람이 이상했고 비정상적이었던 거야. 나랑 아빠가 무슨 죄가 있어, 안 그래? 그러니 나한테 사과하지 마세요, 아빠. 라고 말이에요. 참 제 딸이라 그런 것이 아니고 자기 속도 시커멓게 타들어갈 텐데 절 데려 위로해주는 것을 보니 너무 기특하고 감동적이었죠. 저와 제 딸은 이사도 갔습니다. 새로운 곳에서 시작하기 위해서 말이에요. 액땜을 거하게 해서 그런지 사업도 쑥쑥 잘 되고 딸아이도 대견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당장은 우리 둘 다 새로운 사랑을 하진 못하겠지만 적당히 건강한 생활을 잘 하기 바라고 있습니다. 간혹 이혼한 아내가 제게 연락해와서 훌쩍이는 소리를 하고 죽는 소리를 하는데 철저히 무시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법적으로 조치하기 위한 준비 중입니다. 정말 곱게 헤어지고 싶어도 참 사람을 여러모로 지긋지긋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세상엔 별의별 사람에 다 있단 말을 하고 싶어요. 그러니 본인 탓을 하지 마세요. 자책도 하지 마시고요. 전부 이상한 상대방이 문제가 있는 것이니까요. 저희 부녀에게 앞으로 행복하기만을 기도해주세요. 앞으로의 저희에게도 인생의 볕들 날이 얼른 왔으면 좋겠네요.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이야기를 들은 여러분들도 행복하길 빌어보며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